눈 감으라. 따뜻하지? 응? 올겨울에 이 난로 때문에 야 해탈이하고 따뜻하게 잘 보냈어요. 근데 이 난로가 지금 한 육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산중에서는 겨울 난방하는 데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써본 결과에. 처음에는 이 난로가 아니고 일반 난로, 보통 뭐 그 시골의 창고 같은 데서 사용하는 난로를 가격이 좀 싸죠. 그거는 얼마 안 하니, 안 하니까 그걸 요 방에 피웠는데 죽을 뻔했어요. 이 난로는 그 연기라든가 이런 가스가 방 안에 이 절대 밖으로 안 나와요. 그냥 환풍이 잘 되는데, 못 모르고 처음에 했던 그 난로는 그 불 피울 때라든가 그 다음 피어나도 그 미세한 그 연기가 나와요. 눈에 잘 안 보이는. 그래서 밤에 잘 때 큰일 나요. 그러고 나가지고 이 난로를 바꿨는데 이 난로는 참 좋아요. 그리고 또 나무도 얼마 안 듭니다. 이게 이 불 조정만 잘 하면 하루에 새벽에 하면, 저는 보통 한 뭐 네 시나 다섯 시 이 정도에 하면 불을 그 갈고, 그 다음 저녁에 한 다, 저녁 한 오후 다섯 시, 여섯 시 이때쯤 또 하면 갈고 열두 시간 만에 한 번씩 가는데, 불 조정만 잘 해두면 지금 요 제가 이 거주하는 이 거실하고 방, 방이 세나인데 딱 이십 평이에요. 이십 평에 실내 온도가 평균 이십칠 도는 그냥 나갑니다. 아마 겨울에 추워도, 겨울에 추우면 불문을 약간 좀 더 열고, 불문을 자주 열었다 닫았다 이래 하면 안 돼요. 딱 한 번 맞춰가지고 맞추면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됩니다. 그대로 놔둬야 이 온도 변화도 없고, 너무 열었다 닫았다 하면 나무도 많이 많이 덜 뿐만 아니고 방 안의 온도도 일정하지 않아서 힘들어요. 그래서 이 한 번만 잘 그 불, 불문 조정, 공기 조정을 잘 해두면 뭐 만질 필요가 없어요. 그런데 처음에 이제 저 난로를 구입할 때 좀 생각을 잘 해야 돼요. 나는 그냥 모양만 생각하고 이렇게 모양만 좀 좋은 거 생각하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삐뚤게 올라가 연통이 그 올라가는 이런 형을 택했는데 제가 잘못 생각했는 것 같아요. 여기에는 뜨신 물을 데우지를 못해요.
그 겨우 올라가는 그 위에가 이렇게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연통이 바로 올라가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뭐 하다못해 겨울에 주전자라든가 이런 걸 얹어 가지고 이 공, 이 실내의 습도를 올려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 했어요. 모양만 생각하고. 그래서 그, 그 난로를 구입할 때 위에 편편한 주전자 하나 정도, 안 그러면 뭐 면적이 최소한 넓이가 이 정도 넓이 이상 되는 그런 음, 난로를 구입해야 돼요. 그래야 뭐 박예수라든가 물통이라든가 주전자라든가 이런 걸 얹어 가지고 이 습도가 조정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우동 그 뭐야 제습 참 가습기를 별도로 구입을 했어요. 왜냐, 이 너무 건조해 가지고 이 난로를 피우면 방 안이 건조하거든요. 그래서 아무리 그 뭐 수건이나 이런 빨래 같은 걸 안에 널어도 해결이 안 됩니다. 상당히 건조해요. 건조하기 때문에 코가 잘못하면 맹맹하고 코 안이 헐어요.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그 가습기를 계속 피해야 되고, 만일에 구입할 때 잘 생각을 해가 그런 난로를 구입했다면 그냥 뭐 주전자에 물 한 주전자 얹어가 여우에 놔두면 겨울에 오찬물 뭐 찬물도 되고 그 안에 뭐 차나 맨날 이어가지고 먹으면 찬물도 되고 참 희한한데, 제 생각이 조금 짧아 가지고 형을 요런 형을 구해서 그런 면은 좀 아쉬워요. 나무는 어느 정도 드느냐 하면 보통 한 번, 한 번 그 할 때 십 킬로그램 정도 나무가 듭니다. 그러면 열두 시간 가요. 또 오후에 또 한 십 킬로그램, 그럼 하루에 한 이십 킬로그램, 한 달에 그러면 한 육백 킬로그램 정도 되겠죠. 한겨울에는 조금 더 든다 손치고, 한겨울 뭐 영하 뭐 한 십오 도, 십육 도 이래 막 내려갈 때는 조금 더 들면, 그때는 한 한 달 정도 되게 추울 때는 한 일 톤 정도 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, 그러, 그 다음에는 보통 내가 그 이 난로를 십일월 중순부터 떼기 시작해가 그때는 뭐 그 나무가 크게 안 들어요. 그 다음 십이월 달, 일월 달 두 달이 제일 많이 들죠. 이월 달 지금부터는 또 뭐 크게 나무가 많이 안 듭니다.
그래서 한겨울 지나는데 총 삼 톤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삼 톤. 지금 뭐 저야 여기 나무가 뭐 산중이니까 지천에 깔리는 게 나무고 뭐 넘어진 나무 뭐 한없이 나무가 많이 있으니까 돈 주고는 안 사는데, 요즘 보통 뭐 참나무를 그 한 일 돈에 정확하게 다 잘라 놨는 것 같으면 한 이십만 원 정도 하죠. 그것도 뭐 보통 일 아니네. 딱 사가 쓸라 그러면 한 뭐 한겨울 지내는데 한 달에 뭐 한 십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들겠네요. 그런데 뭐 저는 뭐 난방에 대해 가지고는 전혀 돈이 크게 안 듭니다. 이거 하나만 있으면. 그리고 뭐 이 대기 온도가 방안 온도가 한 이십칠 도 이래 되면 바닥 온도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. 바닥은 그저 약간 미지근 정도 해도 전혀 그 뭐 문제가 없으니까요. 제가 미처 생각을 못한 부분인데 이 위에 면적이 넓어야 됩니다. 아주 중요합니다, 그거. 그 연통은 이중구조로 돼가 있어 가지고 이 스테인레스 연통이기 때문에 육 년간 써도 아직 전혀 뭐 아무런 탈이 없어요. 이전에 처음에 내가 할 때는 함석 그 연통인데 사 인치짜리인데 그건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야 돼요. 부식이 돼 가지고. 그럼 안에 연통이 잘 말, 그 막히고 그 연소가 잘 안 돼요. 이거는 지금 이중으로 돼가 있죠. 바깥에도 이 돼가지고 지금 이게 아주 그 이 십자 이, 이 십자 이, 이 통이 이 그 카바가 있어 가지고 밑에서 위- 위로 그 뭐야 청소도 되고, 또 이쪽에는 여기, 여기에서 이쪽 편으로 저 안쪽으로 청소할 수 있는 그 캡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. 이게 아주 그 상당히 그 좋은 것 같아요. 그 연통 높이가 지, 지붕까지 대략 한 삼 미터 정도 올라갔는데 이 연통값이 무지하게 비쌉니다. 연통값이나 난로값이나 똑같아요. 그런데 아주 그 실용적입니다. 스텐이기 때문에 부식이 없어서 아주 실용적입니다. 목초액 받을 수 있는 그 이 목초액에 물을 타서 식초하고 목초액하고 같이 혼합해 가지고 이거 채소나 그다음 그 과일나무에 아주 소독제로도 유용합니다. 겨울 내내 받으면 상당히 받을 수 있거든요. 또 한 가지는 도시에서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연기가 많이 나, 나무, 어차피 나무를 떼니까 나무 떼는 그 연, 연소되면서 나오는 연기가 도시 같으면 좀 힘들지 않겠나. 왜냐 이웃에 피해가 갈 것 같아요. 근데 뭐 시골 같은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, 뭐 저같이 이런 외따로 똑 떨어져 있는 데는 뭐 전혀 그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으니까. 해탈이가 올겨울에 난로 때문에 따뜻하게 방 안에서 잘 지냈어요, 야가. 근데 따뜻하게 잘 지냈지? 야가 이리 방 안에 있어도 나부대지를 않아요. 저 방에 내 그 공부하러 갈 때, 그때 뭐 내 공부하기 전에 뭐 지 자리에 앉아가지고 공부, 지가 먼저 앉아가 있고, 저 방에 갔다 왔다 그래 바까네요. 뭐 주방이라든가 이런데 절대 안 다닙니다. 여기가 좋은가 복닥하게 깔아주면 여기 잘 안 벗어나요. 그럼 야가 그 뭐야 방 안에서는 몸을 털지를 않아요. 그 털 갈 때는 좀 뭐 겨울에 그때 뭐 초겨울에 그때 보니까 털 갈 때 좀 털이 날리기는 하던데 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방 안에서 이래 잘 끌지도 않아요. 맞지? 해탈이. 응? 네가 착해가지고 방 안에 잘 안 털잖아. 한번 이야기하면 다 알아들어요. <laughs> 맞나? 해탈아. <laughs> 예. 음. 방 안에, 방 안에 털면, 야, 방 안에 털은 니, 이거 문제 난리가 되는, 니 털 난리가 니 내 힘든다, 이러면, 예, 보고 있다가, <laughs> 그 다음부터 안 털어. 참고 있다가 밖에 문 열어주면 밖에 나가 탈탈탈 털고 들어오고. 이 아침에 잠깐 저, 저 난로에 그 군고구마 했거든요. 잘 되는 것 같아요.
군고구마도 이거 하기 전에 깨끗하게 씻어서, 씻어서 은박지에 싸서 이렇게 하면 그 뭐 껍질까지 먹어도 관계없어요. 이거 먹어볼래? 뜨겁다. 나 뜨거운 걸 못 먹어. 완전 식사가 줘야 돼요. 해탈이 뜨거운 거 못 먹어요. 맛있네요. 당도가, 고구마 당도가 좋은 것 같아. 맛있나?